과학과 예술이라는 두 가지 창으로 우주를 조명한 한양대학교 개교 82주년 기획특별전 개막식이 지난 20일 박물관에서 열렸습니다. 우주인, 과학으로 풀고 예술로 빚다를 주제로 10월 30일까지 5개월간 진행되는 이번 전시는 온라인을 통해서도 관람할 수 있는데요. 우주의 기원을 찾는 과학자들의 최신 연구 성과를 소개하는 과학으로 풀다와 예술가들의 작품 세계를 보여주는 예술로 빚다로 나눠 구성됐습니다.
한양대학교 박물관의 기획특별전 우주인, 과학으로 풀고 예술로 빚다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입자를 연구하는 입자물리학자, 시간과 공간의 파동인 중력파를 연구하는 천체물리학자, 과학과 예술의 경계를 탐험하는 마이클 호치 박사, 그리고 씨앗과 먹으로 우주를 새롭게 구현한 한국의 박진우 작가 등 과학자와 예술가들이 구현하는 우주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집단 지성의 올림픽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 입자물리학 연구소의 cms 앨리스 실험과 함께 남극의 아이스큐브, 중력파를 연구하는 라이고 등 현대 물리학의 최신 성과와 함께 우주에 대한 예술 작품을 선보이는 온 오프라인 전시를 마련하였습니다. 박물관 건물을 활용한 야외 프로젝트, 2021 스페이스 오디세이 나이트와 토크 콘서트, 그리고 과학과 예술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워크숍에 이르기까지 풍성한 축제가 펼쳐집니다. 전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여행이 어려워진 시대, 지구를 넘어 우주로 향하는 여러 과학자, 예술가, 그리고 저희 한양대학교 박물관의 여정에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안신원 박물관장은 이번 전시가 교육기관이자 문화예술기관으로서 대학박물관의 역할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는 말을 전했는데요. 다양한 분야가 조화롭게 전시된 박물관이 한양인들의 복합문화예술공간이 되길 기대합니다.